안녕하세요. 대구부동산 스터디입니다. 일월 칠일 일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규제 완화 좋아 빠르게 가. 어떤 부작용을 불러올지 나는 두렵다. 당장 큰일이 터졌다. 범어풀비체 팔 점 일억, 범어라온프라이빗 육 점 팔억. 요거 압자, 압자 증후군이라고 제가 한 두 번 정도 언급드렸어요. 자, 다시 한번 설명 또 안 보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뭐 터널 붕괴 사고 같은 거, 이렇게 큰 바위나 무거운 것이 어, 신체를 압박하는 이 사고. 그래서 뭐 영화 같은 데 보면 사람 다리가 끼었는데 빠져나오지 못하고 나를 포기해라 뭐 이런 장면들 나오잖아요. 왜 그런 일이 생기냐면 이거 무겁게 눌러내리는 순간 이 혈액 흐름이, 혈행이 멈추고 여기에 독소가 쌓인대요. 독소가 쌓인대요. 그러던 것이 갑자기 위에 것을 갑자기 드러내 버리면은 이 독소가 온몸에 퍼지면서 사망에 이르게 한다. 지금 규제 해제 하나씩 규제 쪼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지난 정부에서 와, 진짜 센 거 한 방에 내놓지라는 생각이 옆에서 들고 답답한 마음이 들었지만 야금야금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하나하나 하나하나 했던 것이 지금은 얽힌 실타래처럼 굉장히 복잡해 보이죠. 풀 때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한꺼번에 싹 드러내버리는 이런 모습, 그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거 하나하나 보고 풀어나가면서 어떤 반응이 시장에서 어떤 반응이 보는지, 나오는지도 좀 살펴볼 필요성이 있을 텐데 이거 쭉 잡아당겨 버렸어요. 자, 이제는 모릅니다. 분양권 매도 물량 여기에서 큰 변화가 일어났어요. 삼천팔백이십오, 삼천팔백이십칠. 야, 두 건 차이 나는데 뭐 큰 변화가 일어났다고 라고 이야기할지도 모르겠어요. 왜 큰 변화라고 말씀드리느냐. 전주 대비 두 건밖에 안 늘어났어요. 매도 물량, 분양권 매도 물량. 근데 뭐가 문제냐. 동인동 삼 가에 입주를 하면서 백두 개의 분양권 물량이 사라졌다는 말입니다. 그 말인즉슨 얘가 정상적으로 있었다면 분양권 물량이 백네 개나 증가했다는 거예요. 십이월 삼십일일과 일월 칠일 사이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분양권 전매 제한. 말만 나왔어요. 말만. 아직 시행되지 않았어요. 말만 나왔는데 이 모양이거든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너도 나도 던지려고 하는 상황이 정말 일어날지도 모르겠다. 마음 급한 사람들 지금 입주한 지 수개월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분양권 상태에 거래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직 입주 못했다는 말이거든요. 아직 등기 못 쳤다는 말이거든요. 그런 물건을 수타 대기하고 있는 이 와중 지금 여기 동인동 상가에 백두 개의 분양권 물량은 사라진 걸로 나와요. 네이버 부동산에서 일일이 세면 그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하지만 아니더라. 여기 숫자는 사라졌어요. 집계에서는 사라졌지만 여전히 시중에는 분양권 상태로 매물로 떠돌고 있다는 사실. 생각보다 많아요.
매수 심리 어, 육 점 육에서 십일로 상승했어요. 반짝 상승했는 걸로 지금 언론에서 야단법석. 그리고 주간 실거래지수 마이너스 영 점 팔칠에서 마이너스 영 점 칠이로 떨어졌을 때 야단법석. 정작 문제는 다른 데서 터져나올 수 있다. 좋아, 빠르게 가. 규제 해제 속도감 있게. 무슨 문제가 생길지 알 수가 없겠더라. 네. 어, 물에 빠진 사람 건져 내놓으면은 보따리 내놓으라고 한다. 어, 지금 정부 정책에 나오는 거예요. 저 미분양 지금 정부에서 사드리겠다고 하죠. 어, 과거 이명박 정부 시절에도 있었던 일이에요. 어, 건설사들 충분히 배짱 분양합니다. 여전히 배짱 분양합니다. 왜? 정부에서 나중에 사줄 거니까. 거기에서 할인율까지, 정부에서 사주는 가격에서 할인율까지 생각해서 높은 가격에 분양을 하더라는 거죠. 어, 나중에 안 되면 말고식. 어, 덜 팔렸어? 어, 할인 분양하면 되지. 어, 이딴 식으로 나와서 시장을 더 교란시킬지도 모르겠다. 그 다음 사라고 하니까 살 생각은 안 하고, 특례보금자리는 이런 거 여러 가지 혜택을 주니까 살 생각은 안 하고, 지금 <laughs> 전세자금 돌려줘야 되는 거 빵꾸 났는 거 메꾼다고 뭐 돈을 다 써버려야 될 지경. 양도세 면제 혜택 내놔라. 아니, 너가 줄 거 다 알고 있다. 지금 어, 이런 순서로 지금 규제를 푸는 거 보니까 이건 머지않았겠다. 내가 지금 무엇이 급한디? 내가 지금 무엇이 급해서 사는디? 지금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어, 배짜라식으로 어, 나오고 있다란 말이죠. 어, 그래서 저도 영상을 만들 때 어, 최대한 많은 자료를 알려드리면 좋겠죠. 어, 세부적으로 하나하나 짚으면 좋겠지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더라는 거죠. 앞에 지금 여기 썰을 잠깐 풀면서 일일 브리핑에 앞서서 어, 꼭 필요한 내용이다 싶어서 풀어야 되는 내용들, 그리고 한 지역을 끊임없이 계속 관찰해서 알려드린다는 거, 사람들 어, 시청하는 입장에서도 좀 지칠 수 있어요. 음, 저도 좀 만드는 입장에서도 좀 지치거든요. 한 달 동안 저의 성적표를 꺼내 들어보면요, 십오 점 팔만의 조회수. 요 수익, 수익은 한 삼 원 정도 곱하면 돼요. 음, 삼 원 정도 곱하면 됩니다. 한 달 내도록 해서 이 조회수 이렇게 나와요. 구독자 수 하루에 열 명씩 늘어요. 어, 구독자 만 명을 돌파한 지 삼 개월이 지났는데 이제 만 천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늘질 않아요. 어떻게 하면 더 늘 수 있느냐? 자극적으로 하면 됩니다. 요거 사 일 전에 올라온 영상인데요. 어, 이렇게 좀 자극적인 제목으로 해서, 어, 전국 지역에 낙폭이 큰 아파트들 있는 곳들 찾아다니면서 영상 제작하면은 조회수 금방 육만 칠만 나옵니다. 영상 한 개 제작해서 조회수가 칠만이 나온다? 저는 영상 한, 한 이번 달에 한 달, 최근 한 달간에 한 서른 개를 만들어야지 이 정도 나오거든요. 어, 저한테 자꾸, 어, 보따리 내놓으라고 하지 마시고, 이 정말 고단한 작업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미세한 변화를 알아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 어, 아침에 눈 비비고 일어나서 이 정신없이 하거든요. 음. 오늘 아침에도 일어나자마자 한 두 시간 정도 지금 이러고 헤매고 있어요. <laughs> 아, 자꾸 저한테도 보따리 내놓으라고 하지 마시고, 어, 큰 틀에서 흐름을 짚어드리면은 아, 찾아보실 수 있잖아요. 어, 제가 영상 하단에 제가 어떤 사이트에서 설명을 국 자료를 가지고 오는지 영상 하단 부분에 설명이 다 나와 있어요. 어, 거래 현황 돈보라는 곳에서 가지고 와요. 아파트 투미에서도 직거래인지 아닌지 참고해봐요. 매물 네이버 부동산에서 분양권 일일이 다 세어봐요. 그 다음 뭐 매도 물량 이런 것들 여기서 아실에서 확인하고요. 그 다음 한국부동산원에서 실거래지수 확인하고 매수우위지수 kb부동산 여기 들어가서 확인합니다. 그리고 그때그때 필요할 만한 자료들 통계청이나 국가기관에서 가지고 옵니다. 사진은 대구뷰라는 곳, 네, 대구뷰라는 곳에 가면은 대구 이미지들 다양하게 있다는 부분. 네, 이런 부분들 여기서 설명해 드리면은 조금 세부적인 내용, 파고 들어가는 내용은 어차피 이 넓은 대구 시내에 육십오만 개에 달하는 아파트 이거 일일이 다 확인할 수 없습니다. 어, 내가 관심 있는 바운더리 안에 있는 것은 정말 어, 내가 이 지-, 특정 지역에 살려고 한다, 나 여기 관심 있다 하는 곳들, 음, 한 뭐, 뭐, 달서구에 하나 찍고 수성구에 하나 찍고 예를 들어서 두 군데를 찍으면 이 인근의 아파트들 열 개씩 바운더리를 묶으면 이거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던가요? 부동산 지인 사이트. 부동산 지인 사이트에 가면은 이거 관심 아파트 열 개씩 묶어가지고 하루에 한 번만 딱 클릭해보면은 시세 흐름 변화, 호가 변화, 매매 가격 이런 것도 한 방에 알 수 있어요. 굳이 뭐 제 영상을 안 봐도 뭐 전혀 상관이 없겠더라. 근데 요 지역만 보는 것은 한계가 있겠더라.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도 같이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 제 영상이 존재하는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이 유사한 사이트들 어, 뭐 요렇게 요런 제목들 달려있는 거 있잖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아마 검색해 보시면 놀라울 정도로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정보를 한 가지 알려드리면 아실에서 보면 최근 하락이라는 것이 나와요. 그래서 실거래인지 직거래인지 가르쳐줘야 될까 아이가 저한테 요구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은 실거래 중에서 직거래를 따로 제외하고 특별히 하락률을 나타내요. 그래서 저도 초반에는 직거래인지 중개거래인지 굉장히 많이 따졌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낮은 직거래 가격이 실거래 가격이 되더라. 그리고 지나치게 높은 가격이 나오면 그것은 직거래더라. 이런 공통된 현상을 발견해냈잖아요. 그래서 요 근래에는 굳이 실거래인지 중개거래인지 굳이 그렇게 따지진 않습니다, 저는. 근데 여기 아실 사이트가 볼 수 있어요. 어, 근데 하루하루 어떻게 변해가는지 당장의 흐름은 볼 수 없고, 최근 일주일 동안 어느 정도 하락했는지, 혹은 한 달 동안 어느 정도 하락했는지 세대수에 따라서 구별로 일목요연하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긴 지금 수성구, 동구, 뭐 달서구 조금 약간 섞이긴 했지만 어, 전반적으로는 요, 여기 데이터 하락순으로 정렬되어서 나타나더라고요.
음, 그리고 서울의 전세 보증금과 어, 시세가 큰 차이 아파트, 최근 시세 그리고 보증금 이렇게 바뀌어나 요 차익이 굉장히 크다고. 그 서울은 굉장히 위험할 거라는 영상들 제가 서울을 한 달에 한 번 정도 짚어드리잖아요. 어, 저 서울에 가서 서울 지역 부동산에서 또 서울 부동산 스터디라고 만들어서 좀 자극적인 영상의 제목들 많이 떨어진 곳들 하면은 이 구백오십만의 도시와 이 이백삼십만의 도시는 이 조회수 자체가 달라져요. 제가 똑같이 영상을 제작하고 대구에 더 많은 공을 들이고 흐름을 하나하나 어, 짚어보고 임장도 다녀보고 오만 짓을 다 하는 대구의 영상의 조회수보다 부산, 부산 전 잘 몰라요. 근데 최근에 요 자료들을 만들어 나가면서 알아가고 있죠. 이게 부산의 조회수가 더 많이, 훨씬 더 많이 나와요. 왜? 이 인구수는 정말 무시 못하겠다라는 부분. 하지만 대구 어, 집중력 있게 끈기 있게 끌고 나갈게요. 자, 분양권, 어, 분양권 오늘 흐름 살펴드렸어요. 그 매도 물량, 그냥 거래량이 이게 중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미분양은 어, 월말에 한번 짚어드리고, 자, 거래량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당장 어, 매도 물량 먼저 짚어볼게요. 매도 물량 토요일날 소폭 증가하는 현상 삼만 천육백삼십오 건, 전세 물량 소폭 증가 만 이천 건. 요거 예상치, 예상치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요 예상치보다는 조금 낮게 나올 수 있다. 왜? 예상치 못할 게 월세 물량으로 전세로 나와야 될 것이 월세로 나오는 현상. 그리고 사람들 안 팔아도 된다. 야, 기다려봐라. 어, 그 처분 서약했는 거 그거 안 팔아도 돼. 그리고 뭐 양도세 뭐 중과되는 거 혜택 다 주고 팔려고 종부세 때문에 후달려서 팔려고 했던 사람들 안 팔아도 돼. 뭐 이러니까 전신만신 다 임대 물량으로 막 다 나올 수 있더라는 부분. 아까 분양권 물량이 굉장히 증가했는 거 보셨듯이 임대시장을 흔들어 놓으면 지금도 임대시장 때문에 제가 꼬리가 몸통을 흔든다. 임대시장 때문에 매매시장이 죽을 쓰고 있는데 임대시장이 물량이 더 풀려버린다? 아, 그건 정말 대책이 없습니다. 월세 물량 연중 최고치, 어, 작년까지 포함해서 최고치 칠천칠백구십칠 건, 전체 임대 물량도 거의 최고치죠. 만 구천팔백 건, 이만 건 넘어가려고 합니다. 어, 자, 영상 초반에 만들 때가 요 무렵, 요 노란 선 있던 요 무렵이잖아요. 시월달 요 무렵 칠천 건, 팔천 건, 대구 분양 물량, 어, 매도 임대 물량 굉장히 많이 늘어나네요. 전세 물량 많이 늘어나네요. 말했을 때가 요때예요. 칠천, 팔천이에요. 그러던 것이 이게 한 칸씩 한 칸씩 야금야금 올라가서 지금 이만이라는 숫자, 이만 이천 숫자까지 지금 생겨나 있는 이 시국이에요. 그럼 이게 얼마나 더 늘어날 것이냐? 월세 물량이 지금, 어, 똑, 똑같은 기울기로, 작년과 비슷한 기울기로 늘어난다고 생각하고 전세 물량도 작년과 비슷한 기울기로 늘어난다고 생각했을 때 이 상상도 못할 정도의 숫자로 늘어나 있다는 거죠.
제가 방송 처음 할 때보다 어, 칠천 건, 월세 물량은 한 칠천 건, 음, 칠천 건에서 아마 올해 좀 올해 늘어나면은 거의 한 만 이천 건, 만 이천 건, 전세 물량 이 점 사만 건, 한 삼 점 육만 건, 어, 뒤만큼 늘어나진 않을 거예요. 한 삼만 건 정도까지 올라간다고 생각해보면 전체 임대 물량 이게 삼만이 된다고 생각해보세요. 어, 삼만 개의 아파트를 채워 넣으려면은 어, 평균 이 점 이 가구, 이 점 이삼 명이 한 가구를 이루는데 이게 몇 집이나 있어야 되나요? 일 점 오만 개 세대가 다시 생겨나야 되는데 그 이, 삼 인 가구, 가구 기준으로 일 인 가구가 아파트를 점유하는 비중은 그렇게 많이 높지 않다는 거 아마 아실 거예요. 그러면 이거 팔천 개, 한 팔천 개 수준에서 한 삼만 개 수준까지 거의 네 배 정도 물량이 늘어나면 이거 감당이 쉽지 않더라는 부분. 거래량도 보시면 스물한 건, 형편없네요. 어, 규제 풀어놨는데 형편없네요. 이렇게 이야기 안 하잖아요. 저 그렇게 얘기 안 했어요. 이거 연초에 있었어요. 작년에도 추적해 봤을 때 연초에는 좀 형편없이 시작했었어요. 거래량이. 그 중에 명절도 끼어 있고 하면은 또 거래량은 또 더 안 나오는 경향도 있었어요. 오늘 스물한 건 굉장히 적게 거래 신고된 거예요. 일월달 현재 스물네 건 거래밖에 되지 않습니다. 중개거래 비중은 이십, 삼십 퍼센트 여전히 높은 상태고요. 중개거래를 얼마나, 아, 직거래 비율이 높은 상태고요. 얼마나 직거래로 받아줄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지난달 거래량은 구백삼 건 정도, 십이월달 구백삼 건 정도 여기 나온다는 말이죠. 지금 속도로 되면은 지금 대구 거래량 야, 육백 건도 안 나오겠어요. 왜? 지금 이 상태의 거래량, 지금 이번 주에 백삼십삼 건의 거래량이 이루어졌었거든요. 다음 주에도 백삼십삼, 이 속도로 하면은 지금 삼 주 동안 사백 개, 오백 개도 안 나올 거래량입니다. 아, 오백 개도 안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거 아니라는 거죠. 지금 거래량 연초에는 좀 신고도 좀 뒤늦게 되는 경향도 있고, 정말 이걸로 고착화 될지도 몰라요. 계속해서 이 상태가 정말 이 주, 삼 주 반복해서 이 상태까지 나타난다면 어, 정말 심각해지네요. 음. 규제 기껏 풀어놨더니만 거래량이 살아나지 않네요. 시장이 반응하지 않네요. 이렇게 말씀드리겠지만 아직까지 그렇게 섣불리 이야기할 단계는 아니더라. 네. 범어풀비체 가격 삼십사 평 팔 점 일억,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요. 이거 중개거래일 거예요. 범어라온프라이빗 삼십삼 평 십이억 오천까지 가던 것이 육억 팔천으로 거의 반토막 나는 정도 수준. 십이를 받는데 육을 본단 말이에요. 앞자리, 뒷자리는 일단, 어, 나, 벌 날려버리더라도 십이를 받던 것이 십이억짜리가 십이억대 물건이 육억대로 내려온다고? 이거 찾아보세요. 중개거래였어요. 저도 많이 충격적인 거는 찾아봐요. 저 중개거래인지 직거래인지. 이거 하락률 몇 퍼센트인가요? 사십 퍼센트 넘어가죠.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되나요? 고점과 저점. 물론 층수 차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나 이 층이 지금 육억 팔천에 거래됐으면 이 하락세가 지속된다면 중층 고층 가격도 이 가격대로 전이될 수 있다는 부분. 전세가 칠억 이천까지 갔었어요. 수성 롯데캐슬 더 퍼스트 삼십 평 오억 칠천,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요.
시지효성 백년가약 일 단지 삼십오 평형 가격 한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고요. 자, 이게 수성구, 음, 수성구 가격들. 육억 이상 거래 건수 집계했을 때는 과거에 이 첫 페이지에 나오던 것이 다 육억 이상 거래량에 어, 힘을 실어주는 그런 것들이었는데 지금은 아니더라는 거죠. 시지 효성 백년가약 어, 큰 맘 먹고 살려 그러면 오억 어, 전세낀 매물 자기 자본 영으로도 진입할 수 있는 그런 물건들도 많아요. 지금 요거 협성 휴포레 이시아폴리스 같은 경우에도 최고 전세가 사억 구천까지 갔던 것이 매매가가 최근에 사억 칠천이라 그러면 어, 무일푼 투자도 가능합니다. 근데 무일푼 투자 들어가는 순간 어, 세입자 바로 내빼겠죠. 음. 협성 휴포레 이시아폴리스 가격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고요. 대신 센트럴자이, 대신동도 계속 거래가 많습니다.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해서 사억 삼천오백. 층수를 보시면은 십구 층이 육억 사천, 십사 층이 사억 삼천오백, 십사 층이 사억 삼천오백. 처음엔 저층 낮은 가격부터 거래되다가 이렇게 현상이 나타나더라. 매매가 전세가 큰 차이 나지 않습니다. 더샵 리비테르 이 차 이천이십이 년 신축에 구평에 삼억 칠천에 시내. 자, 이거 딱 의심 가잖아요. 이거 이거 이 직거래였어요. 요 정도는 이제 아실 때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우방축전타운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이고요. 평당 천만 원, 이시아폴리스 더샵 사 차 가격 외곽지역 평당 천만 원, 와, 십구 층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요. 대곡동 삼성 래미안 이억 팔천오백, 삼억 팔천, 이억 팔천. 정말 돈이, 돈이 아니다. 어, 자산시장이 크게 붕괴한다. 이런 이야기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오늘 말씀도 너무 길어지네요. 음, 월배의 편한 세상 평당 천만 원, 평당 천만 원 이억 오천구백이에요. 그러면 과거 어느 정도 수준까지 갔었냐? 평당 이천만 원 정도 수준까지 갔어요. 그래서 평당 삼천만 원이 가느니 평당 사천만 원이 가느니 노래를 불렀어요. 근데 웬걸 평당 천만 원 수준으로 해결을 해버렸더라. 월성보성 아파트, 월성보성 일 차 가격 삼억 오천까지 하던 것이 이억 천. 오래된 아파트 평당 얼마인가요? 평당이 칠백만 원. 평당 칠백만 원. 구십일 년, 삼십 년이 지났어요. 이거 재건축 할 수 있을까요? 재건축 힘들겠죠. 힘들 거예요. 아파트 너무 정말 십 년, 이십 년 지나면은, 어, 재건축 할 수 있을 거라는, 어, 그런 기대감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어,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이에요. 이천오십 년에 대구 인구 백팔십만. 음, 이것도 아주 긍정적으로 낙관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인구 이백삼십만. 이백삼십만에서 백팔십, 오십만 줄어들어요. 그동안 아파트 얘들 재건축이나 이런 거 안 하고 빈자리 대구에 대구 면적 진짜 넓습니다. 서울보다 더 넓죠. 그리고 군위까지 합쳐지면 뭐 서울 한 두 개 합쳐놓은 만큼의 면적이 대구 면적이에요. 대구 땅 한 적 없이 넓습니다.
군데군데 아파트 어, 뭐 입주의 여지가 없이 없을 정도로 세워뒀지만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굉장히 빈 땅도 굉장히 많습니다. 요때쯤 되면은 어, 일 인당 가구수가 지금은 이 점 이사 명 될 정도 될 텐데 저 때는 이 인 가구가 어, 거의 뭐 표준이 될지도 모르겠어요. 음, 이 인, 이 인, 어, 평균 가구당 인구수가 이 인 정도 될지도 모르겠어요. 이때 지금 순, 지금 같은 속도로 아파트를 속도감 있게 계속 지어진다면 정말 이 인 가구가 모두 아파트에 살아도 됩니다. 이 인 아파트 한 구십만 개 정도 되겠죠. 이때 되면. 이거 예전에 제가 한 오 년, 육 년 전에 만든 자료 있는데 몇 년쯤 지나면은 대구 시내 모든 사람들이 아파트에 살 것 같다. 그 시뮬레이션도 예전에 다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 아무튼 그때 시뮬레이션을 할 때도 인구수가 이렇게 많이 줄어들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어요. 놀라운, 놀라운 사회적인 지금 문제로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아주 놀라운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더라는 거죠. 음. 그래서 그렇게, 그런 시절이 된다면 이십, 삼십 년 지나고 이 인당 아파트 한 개씩 가질 수 있는 시절이 되었는데 그때도 이런 아파트들, 어, 오래된 삼십 년이 지난 이 아파트들 재건축을 생각할 수 있을까요? 어, 살다 그냥 소모품이다. 이제는 어, 내가 집을 사서 산다는 것은, 어, 일 년에 내가 월세를 살아도 한 천만 원 정도 부담해야 되고, 뭐 전세를 살건 월세를 살건 그 천만 원 정도 부담해야 된다는 그런 느낌입니다. 집값이 올라가는 게 마냥 좋은 것이 아니더라. 자, 나머지 가격은 지나갈게요. 건당 거래대금 지금 이억 팔천 정도 수준까지 올라와 있고요. 거래량 이천 건을 돌파해야 되는데 웬걸 규제 해제하고 나니까 그나마 구백 건대로, 지난달에는 구백 건대로 이렇게 올라가던 것이 지금은 진짜 육백 건대, 한 칠백 건대는 나오지 싶어요. 전형적인 일월달, 이월달 거래량 적은 패턴. 아, 정부는 뭔가 좀 살아나려고 할 때, 어, 봄의 기운이 좀 이렇게 움틀 때 뭔가 좀 이렇게 박자에 맞게 해주면 좋을 텐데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냥 급하니까 막 내지르는 느낌. 삼억 미만 비율 점점 떨어지고 있는 추세 맞습니다. 육억 이상 거래량도 몇 건 안 돼요. 몇 건 안 돼요. 정말 셀, 셀 수도 없다. 영이란 숫자 뒤에 가려서 보이지도 않더라. 육억 이상 비율, 어, 요것도 뭔가 살짝 늘어나는 듯 하지만 하락 거래가 주류를 계속 이루고 있어요. 그러면 근래에 거래가 좀 있었던 곳 엘에이치바를 받았던 북구, 회색은 십이월 달 선이거든요. 그 다음 중구 지역 가격 많이 떨어지게 나오잖아요. 뭐 청라 힐스자이부터 해서 또 뭔가요, 대신 센트럴자이 뭐 뭐 이런 것들 뭐 생각보다 가격이 많이 떨어진 곳. 호재가 정부에서 규제를 해제, 해제해 주는 것이 호재가 아니고 가격이 많이 떨어지는 것이 호재더라. 그래, 그것이 거래량을 살려내더라. 분양권 거래량 일월달은 직거래 비율 높죠. 어, 한 건 있었습니다. 용산자이 육억 삼천. 육억 삼천이면 정말 음, 조금 한 십 년차 정도 되는 아파트, 인근에 있는 어, 십 년차 조금 넘어갔던 국평 아파트 두 채 살 돈입니다. 지금 시절이 그렇게 바뀌어버렸어요. 단순히 인근 아파트보다 신축 분양했는 아파트가 인근 아파트보다 십 퍼센트 비싸다, 이십 퍼센트 비싸다 이런 느낌이 아니더라는 거죠. 준신축 이런 것들의 가격이 아주 가파르게 떨어지고 있더라. 왜 이거 다 팔아가지고 돈 만들어갖고 이런 데 들어가려면 돈 만들어내야 되니까. 돈 만들어내야 되니까 급하게 하는데 처분 이거 안 해도 된다? 대출 오만 원 내준다? 아, 디에스알하고 이런 거 죽어도 곧 죽어도 못 풀겠다. 근데 시간 지나면 얘도 풀지도 몰라요. 지금 마음이 너무 급해지거든요. <laughs> 그러면 경제 상황이 얼마나 나락으로 갈지 모르겠어요. 가전업체들 재고 쌓이는 거 이야기 들어보셨죠? 음, 며칠 전에 뉴스 나오더라고요. 삼성, 엘지 이런 것들 한정 없습니다. 어디 위닉스 아니면 위니아, 위니아 얘 임금 체불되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그리고 삼성전자 올해 사 분기, 작년 사 분기 기준으로 매출이 순이익이 뭐, 뭐 육십구 퍼센트 감소했나? 단순히 얘가 감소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얘 밑에 딸린 식구들이 많단 말이에요. 얘 밑에 딸린 식구들이 다 삼성이 이 정도인데 다른 데는 오죽하겠냐 이런 시선도 있습니다. 전세 거래량 칠십삼 건 오늘 길어져서 뒷부분은 참고만 하실 수 있게 살짝만 보고 지나갈게요. 일월 월세 전세 거래량은 조금 많아지는 편. 대구는 이렇게 보면 한 이 점 오억, 삼억 돌려주면 되지만 서울은 육, 오억, 육억, 심하면 십억까지도 돌려줘야 하는 이 상황. 이거 얼마나 무너질, 한번 무너지려고 하면 시급하게 무너질 수 있겠는가. 네, 뭐 오를 때 많이 올려받을 수 있을 때 좋았었지만 지금 상황이 반전되었더라. 항상 이 큰 격변이 일어나면 이런 일들이 생깁니다. 계룡 이십일 근래 아파트 가격 많이 떨어졌었죠. 실거래 가격으로 전세 가격도 많이 떨어진 채로 반영이 돼요. 이 반영되는 것이 좀 시간차가 있었다는 거 제가 계속 이 부분도 짚어드렸잖아요. 똑같이 전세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것 같지만 별로 안 떨어졌다고 느껴지는 곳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곳들은 실거래 가격이 근래 없어서 그것이 제대로 반영이 안 되어서 전세 가격이 좀 덜 떨어진 것이지, 실거래 가격이 찍히는 순간, 낮게 찍히는 순간 전월세 가격도 같이 영향을 받아서 낮아지더라는 부분. <clears throat> 네, 뭐 보통 여기 한 사억대 중반까지 갔던 것이 이억대 중반으로 내려오는 모습들, 요 부분, 가운데 부분, 가운데 몸통 부분이 사실 더 중요해요. 요 위에 있는 소수의 아주 비싼 가격의 아파트들, 물론 걔들도 무시할 수는 없는 부분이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삼억 미만의 전세 가격 시장이 더 의미 있게 보입니다. 구군별 거래량 흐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많지 않다. 근데 삐죽삐죽 올라가는 곳들은 입주를 앞둔 곳들. 그러나 내년 되면 입주 앞둔 곳들 또 전세 거래량이 빵빵 터져서 올라가요. 그러면 다른 곳이 소외를 받더라는 거죠. 지난번에 제가 신월성 특집 다뤄드릴 때 기억나시나요? 신월성의 거래량은 아파트 숫자는 달서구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합니다. 어, 달서구의 아파트가 백 개가 있다면 어, 팔십다섯 개, 나머지 신월성에 열다섯 개, 나머지 팔십다섯 개. 근데 저는 전세 비중이 얘가 사십 퍼센트를 잡아먹어요. 얘가 왜 전세 비중을 이렇게 많이 잡아먹었냐 라고 놓고 보니까 얘 입주가 많았어요. 거의 음, 한 삼천 세대 가까운 입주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전세 시장이 이쪽으로 쏠려, 쏠림 현상이 있었어요. 이제 그 외에 전세 물량이 터져 나오는 곳들 많죠. 그래서 누군가가 어, 사람들 이런 말 많이 봐. 신월성 이제 입주장 끝났는데 이제 안전빵이겠죠? 전세 가격 이제 별로 안 떨어지겠죠? 아니더라고요. 아니에요. 그럼 여기에는 이제 전세 거래가 많지 않아요. 근데 매물은 많아요. 근데 달서구에서 이 신월성을 제외하고 나머지에 입주하는 곳들이 굉장히 많아져요. 그러면 전월세의 쏠림은 신축 아파트로 또 쏠려가요. 쏠려갑니다. 그러면 여기 안 떨어질 수가 없더라. 또 다른 곳으로 쏠림이 일어나면 나머지 소외받는 곳들은 굉장히 힘들어지더라. 입주하는 곳은 입주하는 곳대로 주변 전세 가격 다 떨어뜨려서 힘들게 만들고 그 외의 지역은 소외받아서 더 힘들어지더라. 전월세 비중 이런 것도 잠깐 지나갈게요. 아직까지 어, 백이십 건 정도 거래되었는데 평균 전세 가격이 올라갈 기미를 아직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또 금리 인상 발표 있죠. 음. 네, 뒷부분 월세 거래량 오십칠 건 예전보다 많은 흐름. 월세 가격도 떨어지는 거 아마 인근 아파트 몇 개 찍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음, 가끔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신 분들이 어, 우리 아파트 주변에도 보니까 전세 가격이 많이 떨어지는 게 보여요. 이런 제보들, 어, 이런 제보들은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예, 제가 인근 지역들 매번 다 찍어볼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찾아보면은 월세 가격도 떨어지고 있는 것이 보이더라고요. 평균 월세 보증금, 어, 제가 여기, 음, 여기 지금 높고 낮고 어쨌든 요 균형 자체는 낮아지고 있는 추세로 가는 것이 맞습니다. 임대 거래량 이만큼 올라가야지, 이만큼 삼천오백 건 이상 정말 이만큼 올라가야지 해결되는데 그렇게 되지 않겠더라는 거죠. 매물은 켜켜이 쌓일 수밖에 없겠더라. 네, 긴 시간 시청 감사합니다.